썬더펄스 타고 갑니다. 미소가 둘이 같이 타고, 네, 저는 뒤에서 같이 타고 가고 있어요. 네, 미소 이제 썬더펄스를 한번 타는데.
뭐가 무서워 지금? 아직 무서워. 아니, 지금은 안 무서워.
오, 경험자.
여기로 갈 수 있어.
타본 친구가 알려주고 있나?
아니로.
안 타본 친구 알려주고 있는 것 같은데.
조금 무서운데.
자, 여기를 한번 봤어요. 이건 안 무서운 거야. 그냥 올라가는 거야. 여기서 내려오는 거 아니야.
그냥 올라가는 거야. 너무 빨리 올라가는 거야. 올라갈 줄은 몰랐는데.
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저기 봐, 저기도 천천히 가잖아. 저기까지는 배가 돌아서 천천히 가.